이번 시간부터 총 다섯 차례에 걸쳐서 주택의 모델링 방법 및 과정, 그리고 아, 재질 입력, 스타일 지정, 출력하는 부분까지 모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외벽, 처마, 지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데이터는 모두 삭제를 하죠. 자, 선택을 하시고 사람만 빼고 지우겠습니다. 자, 라인 툴을 이용해 사각형 툴을 이용해서 기초 도형을 그리죠. 자, 시작점을 찍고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천오백, 사천오백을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자, Push and Pull을 이용해서 높이를 지정을 하고 사천오백을 입력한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림자는 조금 복잡해 보이니까 제거하도록 하죠. View 메뉴에서 Shadows를 해제합니다. 자, 그리고 아, 그 다시 한번 이제 라인 툴을 이용해서 이 벽면 X축 방향에 해당하는 아, 상부 수평 가운데 시작점을 찍고 아래 방향으로 천을 입력을 한 다음에 엔터키를 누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X축 방향에 수평하게, 수평하게 그 다음 점을 찍고요. 다시 한번 시작점과 다음 점을 X축 방향에 나란하게 찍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요. 다시 한번 대각선을 그리시고 대각선을 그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그 필요 없는 면을 제거하기 위해서 Push and Pull을 이용해서, 자, Push and Pull을 이용해서 이 면을 드래그 뒷면으로 뒤에 면까지 놓습니다. 다시 한번 뒷면을 뒤에 면까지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면을 삭제를 해야 되겠죠. 지우개를 이용해서 요 선과 요 선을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그 외벽의 형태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그 출입구 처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면이 출입구인데 그 처마를 만들기 위해서 자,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자, 두 개의 처마선을 선택을 합니다. 시작점을 클릭, 시작하는 아, 첫 번째 처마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두 번째 처마선을 클릭을 하죠. 자, 그 다음에는 그 이 선택한 선을 평행 복사하기 위해서 offset을 클릭을 합니다. 자, 시작점을 찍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거리값을 백을 입력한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고요. 자, 같은 내용을 반복해 보겠습니다. 다시 위에 선을 선택을 하고 offset, 네, 찍어서 네, 다시 한번 자, 찍고 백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에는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라인 시작점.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Z축 방향입니다. 이렇게 검정색 라인, 검정색 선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방향이 없는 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파란색 선, 즉 Z축 방향으로 선을 그리시고, 자, 필요 없는 선은 삭제를 합니다. 일단은 삭제를 하고요. 자, 오른쪽 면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선을 그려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 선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자, 지우시고, 지우시고, 지우시고. 자, 그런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요 만들어진 상부에 있는 면이 아래에 있는 면과 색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는 이제 면이 뒤집혔다고 하는데요. 정상적으로 면을 그 되돌리기 위해서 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리버스 페이스를 하게 되면 그림처럼 흰색 면이 바깥면에 보여지는 게 정상면이 되겠습니다. 즉 모델링 하시다 보면 이게 선과 선이 겹치는 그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아, 본의 아니게 면이 뒤집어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리버스 페이스를 이용해서 아, 그 면을 정상적으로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push and pull을 이용해서요, 상부에 있는 면을 드래그를 해서 밖으로 오백이십만큼 돌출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처마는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해서 오백만큼 돌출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왼쪽으로 돌출해야 되겠죠. 자, 왼쪽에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드래그를 해서 오백이십 엔터. 자, 밑에 있는 부분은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해서 오백 엔터. 자, 오른쪽 면, 오른쪽 부분도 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부분은 오백, 위에 있는 부분은 오백이십만큼 돌출을 하시죠. 자, 그렇게 해서 보게 되면 처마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그, 이 테라스에 있는 그 처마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좀 더 원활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 뒤에 있는 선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동 툴을 이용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오른쪽 방향으로 오백이십만큼 복사를 합니다. 자, 그림처럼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제 다음 단계는 이제 그 라인을 이용해서 기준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찍고요. 자, 이렇게 쓰리디 모델링에서는 그 가선, 즉 기준선을 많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시작점을 찍고 쭉 정확하게 녹색 라인, 자, 녹색 라인으로 선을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 다음에는 이 중앙 그 선에 있는 가운데 시작점을 찍, 가운데 점을 찍고 방금 위에 앞에서 그린 내용과 직교가 되게 물체를 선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테라스 쪽에 있는 그 상부선 중앙에서 Z축 방향으로 내용을 그리시고요. 다음에 이 지점에서 선을 X축과 나란하게 지금 붉은색 선이 나타났죠? X축의 그 방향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선을 선택을 하시고 이동 툴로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아래 방향으로 하나, 다시 또 아래 방향으로 하나 복사를 하죠. 자, 그리고요. 자, 필요 없는 면은 제거를 해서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시고요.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면에서 면이 안 만들어졌죠? 이런 것은 다시 한번 라인을 이용해서 선을 만들어 주게 되면 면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선택된 면을 복사를 하죠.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면을 더블 클릭하시고 다시 한번 컨트롤 키를 누르고 면을 더블 클릭을 합니다. 자, 이동 툴을 이용해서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선택된 처마의 기준면을 오른쪽으로 복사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대칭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스케일을 이용한 다음에 지금 보여지는 그 green scale about opposite point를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눌러주게 되면 그림처럼 Y축 방향으로 면이 대칭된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동 툴을 이용해서 이제 끝점을, 끝점과 끝점끼리 갖다가 놓습니다. 자, 이렇게 그 기존 선이 만들어진, 기준 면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단계는 이제 그 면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요. 라인을 통해서 자, 보시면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선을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필요 없는 면을 지우개로 하나, 둘, 둘, 세 개 지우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는 면을 돌출을 해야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push and pull을 이용해서 위의 것은 오백이십만큼 돌출을 시키고 밑에 있는 것은 이렇게 돌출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이 만들어진 것을, 그 처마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출입구 처마에는 자, 조금 변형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요. 라인 툴을 이용해서 아, Z축 방향으로 백오십만큼 엔터치를, 엔터를 누르고 이렇게 사선을 그려줍니다. 자, 다시 한번 돌출을 이용해서 뒤 방향으로 이렇게 오백만큼 돌출을 하고요. 지우개를 이용해서 이 내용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요. 라인을 이용해서 아래쪽 방향으로 백오십만큼 내리시고, 자, 이렇게 사선을 클릭을 합니다. 자, push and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백만큼 돌출을 시키고 지우개로 필요 없는 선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출입구의 처마 부분은 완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남아있는 것은 그 지붕을 그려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지붕을 그리기 위해서는요. 자, 쭉 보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선도 필요 없습니다. 제거하겠습니다. 자, 제거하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제 면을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 자, 이 부분과 이 면을 돌출하기 위해서는 그 선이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데, 아니, 면의 경계가 정확히 있어야 되는데, 면의 경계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라인을 이용해서 시작점을 선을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면을 돌출을 하겠습니다. 자, 이 하부에 있는 면을 쭉 드래그해서 아래까지 돌출, 다음에 위에 있는 면을 쭉 드래그해서 이 부분까지 돌출, 그 다음에 음, 이제 상부에 있는 면, 자, 상부에 있는 그 테라스 쪽이죠. 테라스 쪽에 있는 지붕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이 면이 되겠죠? 이 면을 쭉 드래그를 해서요. 자, 쭉 옵니다. 왼쪽으로 쭉 온 다음에 그래서 midpoint까지 놓고 마우스를 떼겠습니다. 자, 이, 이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죠. 아래쪽 부분 드래그해서, 아, 이건 순서가 좀 잘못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위쪽에 있는 왼쪽 면을 먼저 돌출을 시키고, 돌출을 시킨 다음에 이 테라스 쪽에 지붕을 완성을 해야 됩니다. 이 면을 먼저 돌출을 하고, 아, 이전과 같이 반복을 하게 되면 이 돌출된 면의 그 경계, 경계 지점을 벗어나지 못해서 더 이상 돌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순서를 조금 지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라인을 이용해서 경계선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경계선을 만들어 주시죠. 자, 그러면 지붕의 형태가 자, 어느 정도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돌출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중복된 선, 중복된 선이 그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지우개를 이용해서 중복된 선들은 그리고 자, 그냥 선택 툴로 지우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전부 지워주세요. 자, 네, 지우고 지우고 선을 지우고요. 그 다음에 선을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제거하고요. 다시 한번 돌려서 중복된 선은 전부 지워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부분에 처마가 그 마무리가 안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뭐 같은 방법을, 방법을 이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면을 자, 이 면을 쭉 돌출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렇게 오백만큼 돌출을 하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면이 만들어진 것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아, 기본적인 그 주택 모델링의 지붕과 처마와 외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문과 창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정창, 테라스문, 갤러리창, 출입구 창문, 원형 창문 등이 해당하는 부분인데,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고, 아, 그 연습을 충분히 하신다면은 다음 단계도 무리 없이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